안녕하세요, 백수입니다. 9월 4일날 캐릭터 생성 제한이 풀려서 새로 시작하시는 후발대 유저분들을 위해 영상을 짧게 만들었습니다. 처음에 어떤 무기를 선택할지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을 건데, 로드나인은 무기를 바꾸거나 직업을 바꿀 때 캐시 아이템인 다이아나 골드가 전혀 필요하지 않고 자유롭게 변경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초반에 사냥 속도가 느린 전투방패 같은 직업보다는 월드 순위를 보시면 대부분 활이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특별하게 자기가 하고 싶은 직업이 없다면 활을 선택하셔서 레벨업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레벨업을 하다 보면은 메인 퀘스트가 막히는 경우가 생기는데, 첫 번째가 45레벨, 두 번째가 60레벨, 세 번째가 70레벨이고, 이 메인 퀘스트를 클리어할 때마다 축복의 성배라는 것을 받아서 status 포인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최대한 메인 퀘스트를 깬 다음에 스탯을 많이 얻고 무기를 변경하시는 게 이득이거든요. 그래서 60레벨이나 70레벨까지 키운 다음에 자기가 바꾸고 싶은 무기로 변경하는 게 좋습니다. 또 직업이나 무기는 아무런 재화도 필요하지 않지만 캐릭터 스탯 같은 걸 바꿀 때 골드만 필요하고 각인을 할 때도 골드만 필요하거든요. 물론 능력치를 바꾸려면 시간의 조각이라는 것도 필요한데 요거는 나중에 천천히 알아가시면 되고, 그래서 캐시 아이템인 다이아도 중요하지만 골드도 엄청나게 중요합니다. 이 골드를 수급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계정 내에 다른 부캐릭터를 키우는 거예요. 보시면은 저는 전투방패가 별로 던전 같은 거나 사냥에서 안 좋아가지고 계정 내 다른 부캐릭터를 키울 때 활을 골라서 골드 파밍을 했습니다. 물론 엄청나게 핵과금러라면은 마일리지에서 골드나 시간의 조각 이런 거를 별로 효율은 안 좋지만 무한대로 구입할 수 있어서 부캐를 키우실 필요가 없어요. 근데 무과금 분들은 당연하고 한 달에 한 몇백만 원 이상 쓰지 않는 소과금 분들까지도 부캐릭터를 키우는 게 더 낫다고 생각되거든요. 일단 부캐릭터랑 아이템 장비 기록은 공유가 되고요. 그 다음에 탈것 효과도 공유가 됩니다. 여기서 이제 장착 효과는 이 말을 장착해야지만 능력치가 생기는 거고, 보유 효과라고 해서 따로 자기가 말을 타고 다니지 않아도 그냥 능력치가 올라가는 시스템이 있거든요. 그래서 요것도 이제 부캐릭터랑 공유가 되고, 캐릭터를 할 때 탈것 강화 재료 같은 거를 제작하셔서 저 말에 장착을 하고, 강화 재료에서 생명의 핵 같은 거를 만들어서 말을 강화를 시키면은 본 캐릭터 똑같이 능력치가 올라가는 시스템이라 정말 유용합니다. 아이템도 무기 같은 거는 이제 저는 전투방패에서 부캐릭터는 활이니까 다르잖아요. 물론 같으면 좋겠지만 아이템 같은 거를 장착 해제한 다음에 창고에 맡기고 캐릭터를 접속해서 찾아가지고 쓰면은 레벨업하기가 훨씬 쉬워요. 그래서 이제 이걸로 던전도 돌고, 특히 타락한 미궁이 골드를 많이 주거든요.
조각의 숲에서는 시간의 조각을 얻은 다음에 아까 탈것 강화 재료나 아니면 생명의 핵을 제작해가지고 탈것들을 강화시키고, 어둠의 숲에서는 각종 강화석들을 먹어서 판매해서 다이아를 벌 수 있어요. 여러모로 진짜 장점이 많습니다. 캐릭터를 키우면요. 거기다가 이제 시련의 탑에서도 클리어하면은 아바타 소환권이나 시간의 조각을 얻을 수 있고, 순수한 방어구 강화석은 리니지로 따지면은 축젤이고, 이 타락한 방어구 강화석은 저주젤인데, 이거는 축데이, 타락한 무기 강화석은 저주데이, 이런 걸 받아서 창고로 거래 가능한 무기나 방어구를 가져와서 강화 후에 다시 돌려줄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로 좋은 게 많습니다. 아바타도 뭐 영웅 등급은 나오기 힘들겠지만 받은 다음에 합성으로 가면은 아바타를 합성해서 영웅을 뽑을 수도 있거든요. 중복된 것만 쌓이는 시스템은 거의 다 리니지 라이크에서 동일해서 아실 거고, 중복된 희귀 등급이 4마리 있으면은 60% 확률로 도전해 볼 수 있어요. 근데 이게 60%가 4번 연속으로 뜨려면은 12.9% 정도 되거든요. 근데 4단계까지 가가지고 영웅 합성에 실패를 하면은 한 마리 희귀 등급을 되돌려 주긴 합니다. 중간에 희귀 등급 1, 2, 3단계에서는 실패하면은 다 그냥 아예 사라지고요. 그러니까 대충 희귀 4마리가 있으면은 영웅을 뽑을 확률은 13% 이상이긴 한데, 이것도 이제 캐릭터 슬롯 확장권을 3개 전부 다 사면은 총 4개까지 키울 수 있거든요. 거기에서 이제 시련의 탑도 하고 뭐 퀘스트 깨다가 아바타도 받고 하면은 생각보다는 희귀 합성을 여러 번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매일 골드로 뽑기 하는 게 있는데 여기에서도 운 좋으면 나올 수 있고요. 그래서 정리하면은 핵과금러가 아니면 부캐릭터를 키우는 게 여러모로 정말 좋다. 그리고 다이아 3만원을 모아서 아바타를 확정으로 뽑는 방법이 있긴 한데 요거를 안 하더라도 합성을 통해서 영웅 아바타를 얻을 수도 있다. 물론 업적에서 35레벨에 희귀 아바타도 주고요. 60레벨 달성하면은 서툰 야망 아단이라고 해서 약간 마이너한 그 영웅도 주는데, 이거는 다른 좋은 영웅보다 공속이 50%랑 35%랑 15%나 차이가 나잖아요. 그리고 기본 공격력 방어력도 낮고, 그래서 결국에 이 게임을 하시려면은 제대로 된 영웅을 뽑아야 돼요. 과금을 안 하실 거면은 부캐릭터를 어쩔 수 없이 키울 수밖에 없다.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요. 그리고 아바타에서 뭐 공격력, 방어력 이런 능력치 특수 효과 뭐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대체적으로 가장 중요하게 보는 게 공격 속도라고 저는 생각해요. 근데 이 공격 속도가 지금 50%라고 돼 있잖아요. 게임 내 시스템 말고 더 빨라지게 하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그게 패스트핑입니다. 패스트핑이라는 프로그램을 쓰면은 몬스터를 공격할 때 공격 속도가 10% 이상 증가해요. 제가 이제 따로 사냥 속도 차이도 테스트를 해봤는데 한 5%에서 9% 정도까지 차이가 났거든요. 만약에 뭐 불법 프로그램이나 이런 거면은 당연히 사용하시면 안 되는 건데 9월 4일날 공지사항에서 패스트핑과 같은 프로그램 사용을 제한하기로 했다가 다시 원상복구 조치를 진행했어요. 한마디로 패스트핑을 사용해도 문제가 없다라고 공지를 한 거거든요. 그래서 패스트핑을 사용하지 않으면은 바보가 되는 겁니다. 다른 사람들은 똑같이 사냥을 하는데 나보다 사냥 속도가 1.1배가 빠르고 그런 거죠. 물론 뭐 인터넷에서 이게 검색을 하면 나오는데 인터넷에서 혹시 바이러스 같은 거 걸릴까봐 걱정이신 분들은 제가 링크에다가 윈도우 10에서 영구적으로 패스트핑 같은 프로그램 없이 그냥 자기가 registry 편집기에 들어가서 편집을 해가지고 패스트핑하고 똑같이 공격 속도가 빨라지는 효과를 낼 수 있는 링크 주소를 남겨놓을게요. 그걸 하면은 항상 패스트핑을 켰다 껐다 하면서 게임을 할 필요도 없고, 그리고 바이러스 걱정도 없고, 컴퓨터를 잘 모르시는 분들은 한 10분, 20분 이렇게 소요될 수도 있고요. 저는 한 10분 내로 끝냈던 것 같아요. 물론 패스트핑하고 registry 수정을 한 거하고 사냥 속도도 비교해 봤는데 똑같은 효과를 내는 건 제가 확인했고요. 이 영상을 만들 때 후발대 분들이 꼭 알아두시면 좋을 만한 것들을 제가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는 건데 이제 다 포함시킬 순 없잖아요. 그러기에는 양이 너무 많아서 모르시는 게 생기시면은 제가 생방송할 때 들어오셔가지고 물어보셔도 되고, 아니면은 이 영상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24시간 내에 최대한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PVP 시스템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릴게요. 저는 이제 5등으로 돼 있는데 이 시즌 종료가 된 다음부터 다시 새로운 시즌이 시작이 되고 일주일 동안 이 효과를 얻을 수 있거든요. 근데 뭐 1에서 5위까지는 너무 약간 욕심일 수도 있고, 뭐 살생의 표식 점수가 엄청나게 막 필요한 건 아닌 것 같거든요. 그래서 다이아몬드 랭크 효과는 2000점을 올리면은 모든 몬스터 대상 피해 증가 5%, 그리고 플래티넘 랭크 효과는 모든 몬스터 대상 피해 증가 4% 이렇게 얻을 수 있는데 별거 없어요. 그냥 황혼의 구릉지에서 황혼의 길목 요 근처나 아니면은 시간의 무덤 쪽으로 가시면은 영어나 아니면은 약간 한글인데 뜻이 없는 막 이상한 단어들 있잖아요. 그런 걸로 이제 매크로 프로그램 사용해서 사냥하는 작업장들이 있을 겁니다. 일단 한번 가볼까요? 딱 보면 보이시죠? MZCAYG 미화 작술 레케, 아무 의미 없는 한글 조합들. 그리고 이제 제대로 한글을 쓰는 사람도 있긴 한데 그 사람들도 어차피 한국인 작업장일 확률이 높으니까 그냥 막 공격하시면 돼요. 여기 있는 사람들은 거의 다 그 작업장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잡으시고 점수를 올리시면은 이제 후발대 분들이 솔직히 다이아를 처음에 얻기가 힘들잖아요.
제 생각에는 다이아를 좀 더 잘 버시려면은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일단 기본적으로 작업장보다는 레벨이 높아야지 사냥하면서 나오는 아이템들을 정상적인 가격에 살 수 있으니까 다이아를 벌기가 더 수월해지고, 그래서 얘네들을 잡았을 때 얘네들은 물론 매크로로 금방 부활돼서 다시 나오겠지만 약간이라도 레벨을 따라잡을 수 있는 효과가 있고, 그리고 자기 능력치도 몬스터 대상 피해 증가 5%가 나름 큰 거거든요. 이것도 이제 쓸 수 있으니까 좋은 것 같습니다. 예, 저는 이제 약간 레벨이 낮은 편은 아니어서 죽여도 뭐 작업장들이 반항하거나 이런 건 없었는데, 혹시라도 이제 레벨도 낮고 하면은 작업장에서도 이제 막피 캐릭터 같은 걸 키울 수 있기 때문에 공격당할 수도 있거든요. 그걸 대비해서 이제 길드는 무조건 길드 마스터가 살아있는, 성장하고 있는 길드를 들어가셔서 그 인내에 올라가는 여러 가지 길드 혜택 같은 거 받으시고요. 생각보다 능력치가 많이 올라가거든요. 이런 거 받으시고 이제 공격하시면은 웬만해서는 반항하지 않을 겁니다. 사냥터에 대해서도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요. 메뉴, 던전에서 어둠의 숲, 조각의 숲, 타락한 미궁 이런 사냥터가 유료 사냥터거든요. 기본으로 매일 1시간씩 주지만 다이아 상점에서 다이아 300원에 추가로 1시간씩 매일 살 수가 있어요. 이 세 개 중에 가장 중요한 거라고 치면은, 물론 초반에는 다이아 모으셔가지고 다른 데 쓰시는 게 좋기 때문에 굳이 구입하지 마시고, 조각의 숲이 가장 좋고, 그 다음에는 이제 원래는 어둠의 숲이 뭐 무기 강화석이랑 방어구 강화석이랑 뭐 순수한 것도 주고 영웅 장신구석도 주고 경험치도 잘 주고 여러 가지로 좋았는데, 지금은 이제 시세가 떨어져서 이 어둠의 숲 충전권보다는 타락한 미궁 충전권이 2순위라고 생각을 해요. 여기서 이제 얻는 골드로 여러 가지 호문도 뽑을 수 있고, 이 호문들 뿐만 아니라 이제 어빌리티들을 승급하는데도 이 승급서를 제작해야 되는데 생각보다 골드가 많이 들어가거든요. 이게 하나에 10만원인데 요거를 10개 합쳐야지 전문가 승급서가 되고, 이제 전문가 승급서가 50만원인데 요거를 10개 합쳐야지 또 장인 승급서가 되고, 이런 시스템이라 점점 골드가 장인 승급서 하나에 1600만원씩 들어가요. 그래서 골드도 많이 중요하고, 얘는 또 보시면은 몬스터가 84에서 86레벨까지 나오는 게 있고 나머지는 아직까지 좀 낮거든요. 경험치적인 면에서 얘가 좀 5층까지 있는 얘가 좀 더 좋습니다. 정리하면 1순위는 이 던전들이 제일 경험치가 좋고요. 2순위는 초반에 오염된 분지에서 갈 수 있는 비밀 실험실, 그리고 시리오사 무덤, 그리고 죽은 자의 대지, 이렇게 필드에서 이동할 수 있는 던전이 2순위고, 마지막으로 레벨에 맞는 필드가 경험치가 가장 안 좋습니다. 대신에 아이템은 제일 잘 줄 수도 있어요. 필드에서는 레벨이 높을수록 호문 배양할 때 쓰는 배양세포를 주거든요. 하여튼 뭐 장단점이 있는데 결국에는 유료 아이템인 이 1시간짜리 던전들이 가장 효율이 좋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각인 같은 거 할 때 시간의 조각 아까 필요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성물에서 공격력, 방어력, 체력 같은 거 올릴 때도 시간의 조각이 많이 필요한데 이 시간의 조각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이 대표적으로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희귀 아이템이나 영웅 아이템을 분해해서 시간의 조각을 얻는 건데, 이게 처음에는 약간 효과가 있을 수 있는데 시간이 갈수록 캐릭터가 세지다 보니까 요 조각의 숲에서 사냥을 할 때 레벨업이 한 65에서 70 이상만 돼도 한 시간에 2000개까지 얻을 수 있거든요. 2000개면은 이걸 아이템으로 분해한다고 쳤을 때 희귀 아이템을 한번 따져볼게요. 하나에 81개에서 100개잖아요. 그러면은 이걸로 하면 안 되겠다. 제가 분해하려고 한번 방어구를 하나 사볼게요. 보시면 다 50원이죠. 이거는 서버마다 다르긴 한데 프로모션 서버인 8, 90을 아니고서는 대부분 이럴 거예요. 구속된 자가 제일 처음에 나온 희귀 아이템이고, 이거는 분해했을 때 시간의 조각 개수가 조금 나옵니다. 그러니까 똑같은 50원이더라도 시간의 조각 개수가 더 많이 나오는 좀 더 높은 등급의 희귀 아이템을 사야 되겠죠. 타락한까지 50원에 살 수 있네요. 그러면은 이때 타락한 거를 하나 사서 50원에 샀습니다. 분해를 해볼게요. 80개에서 93개가 나오죠. 이거를 분해를 하면은 90개가 나왔네요. 만약에 그럼 300다이아면은 90 곱하기 6이니까 480, 뭐 한 이걸로 따지면 492 뭐 요 정도 되겠죠. 그럼 한번 500개라고 쳐보고 이제 소모품에서 조각의 숲 충전권을 300원으로 샀을 때 2000개 이상 얻는다고 치면은 계산할 수 있잖아요. 한 4배 가까이 효율 차이가 나니까 이제 다이아 수급이 웬만큼 되기 시작하면은 조각의 숲 충전권은 나중을 위해서라도 바로 구입하자마자 사용하시는 게 아니라 모아두시는 게 좋다, 뭐 이런 얘기입니다. 주간 임무는 웬만해서 월드보스 세 종류가 있어요. 보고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출연 시간은 매일 12시랑 20시에, 1일 임무는 우호 증서를 하시는 게 좋은데 뭐 어디에서 하셔도 크게 상관이 없고 가능하면은 빠른 시간 내에 끝낼 수 있는 약간 약한 몬스터를 잡아가지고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우호도 기부는 어디에다 하느냐 보시면은 일단 세르비스에서는 마을에 가서 이제 우호도 상인한테 가면 검은 오르라고 그거를 매일 구입할 수 있어요. 10개씩. 그래서 세르비스를 먼저 3단계까지 올리시는 게 좋고 1단계만 돼도 검은 오르비스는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3단계까지 올리는 이유가 뭐냐면은 세르비스 사제의 투구 같은 이런 희귀 장비들을 살 수 있거든요. 이게 아이템 기록에 쓰여요. 검색 한번 해볼게요. 잠깐. 그래서 8강은 일단 골드가 많이 필요하니까 놔두시고 5강짜리 이렇게 골드로 구입해서 5개 하면은 수집이 하나씩 올라가거든요. 근데 이게 세르비스 뿐만 아니라 나머지 학회에도 다 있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최소 3단계까지 다 찍으셔야 되고, 마지막에 이게 보물 등급도 있잖아요. 결국에는 보물 등급도 있기 때문에 5개 전부 다 5단계까지는 올리셔야 돼요. 요거를 이제 본 캐릭터에서 5개 전부를 올려도 되는 부분이고, 아니면은 부캐릭터에서 델리게온 레인저는 부캐릭터 첫 번째가 하겠다, 그리고 뭐 아잠히사는 부캐릭터 두 번째가 하겠다 이러면은 본 캐릭터로는 린드리스 하케랑 세르비스랑 세라드 성전사단만 5단계까지 키우면 되는 거고, 부캐릭터에서는 어떤 건 델리게온 레인저, 어떤 건 아잠 희산만 올리면 되는 거죠. 그러면은 좀 더 빠르게 우호 아이템을 기록할 수 있으니까 좋은 것 같고요. 대충 이 정도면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다 말한 것 같은데 도움이 되셨으려나 모르겠네요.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